예, 오늘은 간단하고 쉬운 작업 하나만 여러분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영상이나 애니메이션 작업할 때 프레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액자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아주 간단한 작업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편집 메뉴 클릭하셔서 편집 메뉴 제일 아래에 있는 환경 설정 클릭하시고 안내선, 격자 및 분할 영역 들어가겠습니다. 우리가 프레임을 아주 얇게 줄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른 거는 설정 안 하고요. 그냥 격자 간격을 십 픽셀로 하겠습니다. 십 픽셀. 뭐 이 색깔은 여러분들이 눈에 잘 띄는 색 하면 되겠죠. 격자 간격만 십 픽셀로 주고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파일에 새로 만들기 클릭할게요. 파일 눌러서 새로 만들기 클릭해서 우리가 작업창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 프레임이라고 주시고요. 이름을 프레임이라고 주시고, 어, 동영상 크기에 맞춰서 천육백에 구백 그리고 픽셀로 주겠습니다. 자, 이름은 프레임, 그 다음에 여기 폭은 천육백 픽셀, 높이는 구백 픽셀, 해상도는 칠십이로 줄게요. 그리고, 어, 우리 배경 내용은 언제든지 크로마키로 이용해서, 음, 투명으로 지정할 수 있기 때문에 흰색으로 두고 그냥 확인 눌러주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면 우리 이렇게 작업창이 하나 생겼는데, 이 작업창에서 우리가 아까 격자를 보기 위해서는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우리 일반 키보드 엔터키 앞에 있는 겹따옴표 있죠? 따옴표, 겹따옴표. 예, 엔터키 앞에 있는 따옴표를 누르면 이렇게 격자가 생겨요. 자, 왼쪽에서 사각 선택 툴 한번 클릭하시고요. 사각 선택 툴. 자, 첫 번째 격자에 맞춰서 사각형을 그려줍니다. 자, 지금 한 눈금만 들어가게 사각형을 그렸어요.
자, 사각형을 그려놓고 여러분들, 아, 나는 이게 빨간 줄들이 보니까 너무 어지럽다 그러면 아까 똑같이 컨트롤 따옴표 누르면 격자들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음, 컨트롤 쉬프트 아이 누르시거나 선택에 반전 눌러주시는 거예요. 선택 메뉴에 반전 눌러줍니다. 선택 메뉴에 반전. 자, 선택 메뉴에 반전 누르면은 아까는 사각형 영역 안에가 선택돼 있다가 지금은 사각형 영역 밖에 테두리 부분만 선택이 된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왼쪽에 우리 여러 가지 도구 중에 그라디언트 도구를 한번 클릭하겠습니다. 그라디언트 도구. 그라디언트 도구 클릭하고 위에서 이 그라디언트 색깔이 있는 곳을 한번 클릭해 주세요. 여기는 저하고 다른 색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색깔 있는 부분을 한번 클릭하면은 창이 나올 거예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일단 어, 세 가지 색깔을 넣을 거니까 이렇게 빨강, 파랑, 노랑이 있는 이 색을 먼저 클릭해 주겠습니다. 빨강, 파랑, 노랑이 있는 색을 클릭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나는 그냥 이렇게 세 가지 색깔로 해도 괜찮아 그러면은 그냥 두시면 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 나는 더 색깔을 넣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이 아랫부분을 클릭해서 이 마커를 하나 추가해, 색상 마커를 하나 추가해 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중간쯤에도 색상 마커를 하나 추가해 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개의 색상 마커가 들어갔을 때 이 마커를 더블 클릭해서 색상을 여러분들이 해주고 싶은 색상으로 바꿔줍니다. 자, 이쪽도 마커를 더블 클릭해서 자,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많은 색이 들어가서 액자가 화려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아, 나는 그냥 두 가지 색 정도만 할래 그럴 때는 이 마커를 이렇게 제거해 버리면 되는 거죠. 자, 확인 눌러주시고 어, 마우스를 왼쪽 테두리, 왼쪽 테두리 위에서 오른쪽 테두리 아래로 드래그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의 액자가 생성이 됐어요.
자, 우리 단축키 컨트롤 누르고 영어 컨트롤 누른 채로 영어 D 누르면 영역 해제가 되니까 예, 컨트롤 D 눌러서 영역을 해제해 줍니다. 자, 이대로 저장하면 되겠죠. 파일 클릭해서 저장 눌러줍니다. 파일 클릭해서 저장 눌러줬을 때 우리 여기가 제이피이지인지 봐주시는 게 좋아요. 물론 아까 우리가 투명 배경을 했다면은, 투명한 그런 작업창으로 했다면은 여기를 피엔지로 해주면 일부러 크로마키를 이용해서 어, 투명하게 해줄 필요는 없지만 우리는 하얀색 배경을 해줬으니까 그냥 제이피이지인지만 확인하고 저장 눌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확인해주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프레임이 만들어집니다. 이 프레임을 가지고 동영상이나 아니면 애니메이션 같은데 어, 액자 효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